어머, 아버님! 어머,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 어머, 어머, 어머.
빨래가 다 됐는데.
아우, 저 어제 빨래 돌리고 깜빡했나 보네요. 괜찮아요. 이런 건 제가 할게요.
이 가족인데 뭐 어때요? 이.
아, 일단 저녁 준비할 테니까 조금만 기다리고 계세요. 도와주려고 하신 건 알지만 조금 불쾌한 기분이 드는 건 어쩔 수 없었습니다. 아, 뭐야, 진짜. 아. 어.
이 아가 향수 못 쓰니?
에?
아, 나도 향수 같은 거 좋아하는데 그런 거 뿌리면 남자들이 좋아해? <laughs>
아, 아니.
아우, 부러운 거. <laughs>
함께 지내면서 조금씩 이상한 행동을 보이는 시아버님 때문에 불안감은 점점 더 커져만 갔습니다. 어, 여보. 아니, 아버님이 좀 이상해. 나 요리하는데 뒤에 바짝 붙어가지고 향수 못 쓰냐고 묻질 않나. 퇴근했더니 내 속옷을 들고 계시더라니까? 어. 아, 아니야. 내가 서랍문을 열고 나갔나 해서. 음, 이상하네. 나 이런 거 안 열고 다니는데.